세 개의 팀을 대진표에 작성할 때는 가장 먼저 크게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한 팀, 여기는 두 팀을 뽑으면 되죠. 세 팀 중에 한 팀을 뽑아서 배치를 하고 연달아서 나머지 두 팀 중에 두 팀을 뽑아서 배치를 합니다. 만약에 이때 요 두 개 자리 바꾸는 거 곱해줘야 되지 않나요? 라고 묻는다면 안 곱해도 돼요. 왜? 만약에 AB가 경기를 하는 경우와 BA가 경기를 하는 경우는 똑같은 거잖아요. 자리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끝입니다. 4개의 팀을 대진표에 작성할 때는 가장 먼저 크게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두 팀, 두 팀 들어가겠죠? 네 팀 중에 두 팀을 뽑아서 배치하고 연달아서 나머지 두 팀 중에 두 팀을 뽑아서 배치합니다. 그러면 끝일까요? 네, 아닙니다. 4C라는 경우의 수에 속하는 게 만약에 여기 AB가 들어가면 나머지 CD가 당연히 들어가죠. 또 4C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AD도 들어갈 수 있어요. 나머지는 당연히 BC가 들어갑니다. 또 몇 개 더 써볼게요. 이번에는 그럼 BC가 여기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이 자리에는 AD가 당연히 들어갑니다. 또 계속 쓰다 보면 이번에는 CD가 여기 들어간다고 하면 여기는 A와 B가 들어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경우의 수를 구하게 되면 그 모든 경우의 수는 요것을 계산한 값이 됩니다. 그런데요, 혹시 발견했나요? 지금 AB, CD, 그리고 CD, AB가 같은 경우입니다. 사실은 요 두 경우는 한 가지로 보는 게 맞아요. 또 마찬가지로 AD, BC, 그리고 BCAD 요것도 사실은 같은 경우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중복이 생겨요. 중복이 생기는 이유는 여기 두 팀 그리고 여기 두 팀이 서로 자리를 바꾸는 개념, 즉 2팩토리얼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진표에서는 이 두 팀이 자리 바꾸는 개념을 없애줘야 돼요. 따라서 여기에다가 곱하기 2팩토리얼 분의 1까지 해주어야